나오지 마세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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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문 닫지 마세요. 문 닫지 마세요. 여기는 다 나와주세요. 나오세요. 문 닫지 마세요. 여기 지나갈 거예요. 지나갈 거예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범규 씨 손인사 한번 해주세요. 야호 예쁘다. 아, 가리네.
여기 한번 봐주세요.
범규 씨 하트도 한번 해주세요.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움직이지 마세요.
저희 바로 이동, 이동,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범규 씨, 안녕하세요.
자, 앞에 비켜주세요.
아, 너무 잘생기셨어요.
좀, 조금만 걸어, 조금만 갈게요.
오랜만에 공항을 왔습니다.
조금만 더 빨리 할게요.
매체분들 저희하고 조금만 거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뒤 조금만 더 이동할게요. 뒤에, 뒤에 일반인분들 계세요. 일반인분들 뒤에 일반인분들 계세요.
조금만 거리 주세요. 조금만 거리 주세요. 앞에
여기 나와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할게요. 바로 할게요. 뒤에 조심. 우리 조금 나올게요.
조심. 거리 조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보고 가요. 보고.
조심, 조심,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자, 앞에 조심하시고요.
조심하세요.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
자, 앞에 한 번씩만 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앞에 벽 있습니다. 조심, 조심하시고요.
앞으로 다 갈게요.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갈게요.
바로 올라갈게요.
바로 오른쪽.
먼저 올라갈게요.
먼저 올라갈게요. 먼저 올라갈게요. 먼저 올라갈게요.
먼저 올라갈게요.
뒤에 팬들 많아요. 뒤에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네.
네, 앞에 나올게요. 길 좀만 나올게요. 지나가겠습니다. 우리 먼저 지나갈게요.
범규 씨.
앞에 조금씩만 먼저 지나가겠습니다.
자, 왼쪽, 왼쪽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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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으로 한 번씩 갈게요.
조금만 갈게요. 조금만 갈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자, 우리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줄이 길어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조금만 나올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앞으로 갈게요.
자, 조금만 나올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자, 우리 거리 조금씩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맨 뒤로 가요.
자, 다른 분들 방해하는 게 앞에 한 번씩만 봐주세요.
자, 조금만 나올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조금만 나올게요. 여기 조금만 뒤로 갈게요. 일반인 계세요, 뒤에.
우리 여기 좀만 길만 체크해 주세요.
네, 조금만 더 걸어갈게요. 조금만 더.
저희 이제 줄 서야 되니까.
자, 이제 줄 서야 돼서 이제 나올게요, 이제. 자, 나오겠습니다.
자, 뒤에 앞에 한 번씩 봐주세요. 앞에.
저 나와주세요, 여기.
범규 씨 잘 다녀오세요. 인사, 하트. 감사합니다.